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칼날잡이입니다. 오늘도 7데이즈 투다이로 여러분을 찾아뵙게 되었는데요. 어제 이어서 어제 두 번째 웨이브를 성공적으로 마무리했고, 다음 생존을 위해서 또 가볼 건데, 이게 또 계속 원래 그냥 막무가내로 해야 게임이 재미가 있나? 모르겠네. 아무튼 어제도 뭐 엉망진창으로 해서 게임 꿀잼 각이 몇 번 나왔는데요. 오늘도 꿀잼각 재밌는 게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할게요. 힘차게 시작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마우스, 오케이. 맵도 다시 파거나 이러지 않고 그냥 꾸역꾸역 해볼게요. 뭐 망할 때까지. 집 짓는다고 도구 노가다랑 도구랑 집 짓는다고 도구 만들고 이런 걸 너무 안 했는데 <clears throat> 그리고 죄송합니다. 채강을 하면서 도구 숙련도를 조금이 아니지 많이 올려볼게요. 자, 여기서 아하 볼게요. 이게 얼마나 있나? 풀 밤이 <clears throat> 됐으니까 어디 음식 하고 물 좀 먹어주고요. 물만 먹으면 될 것 같네. 아이고 왜 이렇게 상관없어. 상관없고, 풀 좀 해야겠네. 도끼, 아 도끼 아니고 요거 pickaxe 끝내고, 그래서 요거 도끼 어딨니? 잘못. 이거 하나 만들어주고요. 다시 넣고 돌은 잔뜩 있을 거고, 이렇게 해서 <clears throat> 여기를 팔게요. 맞아, 파던데. 아닌가? 여길 파는 게 아닌가? 일단 팔게요. 팝니다. 아, 이거 많이 남았네. Steel. Steel smithing. 왜 3개나 해야 되지, 이거를? Forged steel. 일단 이걸 해야지 forged steel이 나오니까 하고, Archery, 나중에 archery 올려줄게요. 그리고, 네, 이건 나중에 올리고, 네, 됐어요. 됐어, 됐어. 탭이지? 제작, <clears throat> 아우, 죄송합니다. 제작 스킬을 올려야죠. 제작이란다. 아, 죄송합니다. 자꾸만. 정신이 없네요. 제작이 아니고, 뭐냐, 요걸 뭐라 그러지? 도구 스킬, 도구 제작 스킬. 한글 패치가 안 돼 있어서, 도구가 지금 너무 낮으니까, 오케이, 됐고, 이거 최대한 만들게요. 이렇게 도끼를 만들어서 뽀개버릴까? 이렇게 만들지 말고. 내일 아침이 되면 풀이랑 나무를 엄청 캐올게요. 풀이랑 나무를 엄청 캐와서 도구 숙련도부터 올릴게요. 그리고 뭐냐 이거, 사냥이 힘드니까 일단은 올릴게. 어차피 내가 지금 총도 없고, 실제로 내가 쓸 수 있는 무기는 활밖에 없어. 그냥 속 시원히 올리고 괜히 아끼고 이래서 똥 대지 말고, 아끼다 똥 대는 경우 많잖아요. 뭘 하든. 아끼지 않고 똥 만들지 않고 할게요. 자, 갑니다. 이거 봐, 200. 그래도 어느 정도 이 숙련을 올려놔야지. 600짜리, 만땅짜리 못 쓰더라도 어느 정도 되는 건 써야죠. 저도. 자, 뽀갭니다. 돌도끼 만든 게 낫었나? 풀 베야겠네요. 풀 베고, 그리고 요 앞에다가 농사도 한번 해볼게요. 자, tool smithing. 예, tool smithing이에요. <clears throat> Smithing이 그거지. 대장인데 그걸 우리 한국말로 뭐라 그러지? 자, 취소. 스크랩 할게요. 잠깐.
돌? 돌도끼를 만들, 아니, 아니야. 아, 돌도끼 만들어야겠네. 이게. 자, 200대 넘어갔습니다. 3시 돼가요, 아침. 아침 되면, 이게 다른가? 돌도끼 만들게, 돌도끼. 풀이 이게 장난이 아니야. 풀 너무 많이 들어가. 자, 3시. 뭐지? 뭔 소리지? 나가볼게요. 뭐 소리 났었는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렇게 되나? 이거, 도구. 뽀개진 거. 요거 두 개를 나중에 스크랩 합시다. 지금 안 되니까. 채광 밤에 할 수 있으니까 낮에 할 수 있는 풀캐기. 이 풀캐기가 생각보다 중요했네. 풀을 캘게요. 요 앞에를 딱 정리합니다.
자, 정리, 풀. 자, 풀 캐고 <clears throat> 캘게요. 계속 캡니다. 자, Toolsmithing 24. 아, 이렇게 숙련 작업을 엊그제부터 형님들이 하라 그랬는데 요게 효과가 있나? 있겠죠? 효과 있으니까 하라겠죠? 형님들이. 요게 넣을게요. 질로. 저 좀 컸나? 내가 심은 나무인데. 자, 이 도끼 좀 넣어놓고 올게요. 자, 도끼 넣을게요. 도끼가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네. 자, 또 넣을게요. 자, 69개 다시. 풀 중에 풀. 이렇게.